예, 상무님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윌라의 이화진입니다. 발표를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사실 그 제가 이제 오디오북을 사업을 저희 회사에서 시작하면서 어, 많은 곳에서 불러주셔서 오디오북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고 이제 소개도 드리고 했는데, 사실 집계와 관련된 어떤 발표를 요청하시게 된 거는 한 삼 년 전쯤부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사실 조금 뭐 이렇게 의미가 있었던 그 어떤 데이터가 나오지는 않았었던 건 사실이었고요. 근데 이제는 이제 그런 그 데이터를 참고할 만한 데이터들이 좀 나오게 돼서 저도 기쁘게 발표를 예, 하게 됐고, 그리고 그 전까지는 사실은 저희 회사 소개를 막 많이 했어요. 그리고 오디오북은 어떤 건지 막 이런 소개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다짜고짜 데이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네, 이천이십사 년에 어, 출판시장 이제 어렵고 힘들고 뭐 이런 얘기 하셨는데, 이제 오디오북으로 어떤 전망을 보실 수 있는지, 또 어떤 희망을 좀 발견하실 수 있는지, 어떤 그런 그 메시지를 좀 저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네. 페이지가 안 넘어가는데요. 어, 지금 제가 이천십구 년 저희 윌라 오디오북의 통계 자료부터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 자료는 사실 저 바닥에 이렇게 깔려 있어서 뒤에 계신 분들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천이십 년, 십구 년, 이십 년, 사-, 뭐 윌라가 오디오북 시작한 건 이천십팔 년이긴 하지만 십구 년부터 조금씩 이제 재생 시간과 사용자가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자료의 지금 통계를 보니까 저 정도까지 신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이렇게 점선으로 네모칸을 쳐놓은 이유는, 어, 이천이십일 년에 본격적으로 굉장히 이제 그 월등한 신장률을 보였기 때문에 이십일 년이 사실 윌라 오디오북으로서는 좀 의미 있는 한 해였기 때문에 네, 좀 데이터를 그때부터 좀 보여, 적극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좀 네모칸을 쳐놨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십삼 년까지, 어, 십이월 이제 아직 되, 그 마무리가 되진 않았지만 예상 신장률은 재생시간 대, 그 기준으로 한 이백칠십일 퍼센트 정도 신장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 대부분 사실 제가 숫자로는 사실 보여드리지는 못하는 내용이어서 지금 그냥 신장률, 그다음에 그래프의 어떤 그 변화 추이 요 정도로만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실 이게 그 굉장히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은 들어요. 구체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런데 윌라가 이제 오디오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성장을 하면서 회사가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사실 저는 그 의미를 좀 느껴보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예, 그 보여드릴 수 없는 정보는 빼고 예, 그래프로라도 추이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그 매주 매일 저희가 데이터 정리를 하고 몇 명이 어떤 책을 읽어, 예, 들었는지 계속 데이터 정리를 하고 있는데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뭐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에 그 늘어나는 그 시점, 그 추이보다 지금 십이월에, 십일월, 십이월 들어서 저희가 아무래도 최근에 좀 전자책을 또 사실 시작을 해서 좀 신장세가 좀 올라가고 있는 중이어서 지금 현재는 어, 윌라 오디오북을 듣는, 그러니까 국내에서 오디오, 오디오북을 듣는 분들이 제일 많은 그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오디오북 시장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의 추이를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사실 제가 이제 발표할 때마다 가끔씩 가지고 나가는 자료인데요. 이게 이제 오디오북을 언제 듣는지 재생 시간을 구체적으로 좀 저희가 그래프로 정리를 해봤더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칠 일 이제 주 칠 일 중에 그 시간을 어느, 어느 시간에 오디오북을 가장 많이 듣는지 그리고 떨어지는 시간은 언제인지를 저희도 이제 살펴봐야 어, 떨어지는 시간에 더 늦게 뭔가 뭐 푸시를 보낸다던가 아니면 컨텐츠를 추천한다던가 뭐 노출을 좀 더 다르게 한다던가 이런 이제 그 마케팅적인 그 요소를 쓸 수가 있어서 툴을 쓸 수가 있어서 요거를 좀 매우 꼼꼼하게 정리를 해보고 있는 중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제가 이제 제일 마지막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을 이렇게 네모칸을 쳐놓긴 했는데 어, 주말이 되면, 주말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재생 시간은 떨어집니다. 매우 떨어지고요. 그리고 월요일이 되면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출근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아침부터 이제 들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월, 월요일부터 쭉 꾸준하게 수요일 정도까지 올라가다가 그 다음에 목요일부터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해서 토요일과 일요일은 매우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토요일과 일요일은 아무래도 금요일 저녁부터 뭐 약속도 약속 있는 사람도 많으실 거고, 그리고 또 뭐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일요일은 영상 콘텐츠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는 이 이제 구독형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이제 비교를 하게 될 수밖에 없지만 뭐 지금 종이책이나 전자책이 어떤 오디오북과 함께 뭔가 이제 비교해 볼 만한 그런 수치가 아니라 영상 콘텐츠 데이터가 우리 저희한테는 좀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그런 예, 포인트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에 이제 출근하시는 분들, 휴가 끝나고 출근하시는 분들 많아서 월요일부터 좀 재생 시간이 올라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는 지금 제가 이제 평일 데이터만 보여드리는 건데 중간에 뭐 연휴가 낀다던가 아니면 추석 연휴, 뭐 설 연휴 이런 식으로 연휴가 길어지면 어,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토요일과 일요일과 비슷한 패턴을 좀 보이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다른 면, 다른 점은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까지 또 이- 일요일의 데이터만큼 떨어지지는 않고 한 중간 정도 가는데, 아마도 이제 자동차를 타고 가시면서 차 막히는 이제 구간에서 오디오북 들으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 그 재생 시간이 월요일까지 올라가지는 않고 수요일까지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주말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이제 평일 시간을 기준으로 제가 지금 정리를 또 해봤는데요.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아침 여덟 시부터 아홉 시가 되면 이제 집중적으로 굉장히 급격히 올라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밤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 이 정도에도 매우 예, 많이 들으, 듣고 있습니다, 회원들이. 근데 이유가 뭐 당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출근 시간대에 대중교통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운전하면서 오디오북 듣는 분들 많아서 어, 그 시간이 가장, 저희는 출근 시간이 가장 피크를 치고요. 그러면서 출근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고 이제 점심때쯤에는 떨어지는데, 어, 제, 저희가 이제 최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자책을 시작해서 전자책 이용 시간대를 봤더니 되게 신기한 게 오디오북은 점심시간쯤에 떨어지는데 한 열두 시 반부터 전자책 이용 시간이 좀 높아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희로서는 되게 좀 약간 반가운 데이터였고, 그러면 이제 오디오북 재생 시간이 떨어지는 동안 텍스트를 읽는 고객들이 있구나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 계속 말씀드리면, 어, 중간에 이제 오후쯤에 또다시 올라가는 지점 보이실 거예요. 한 세 시, 네 시부터 이제 올라가는데 이 지점은 어, 제가 저희 이제 고객들한테 설문조사를 좀 해봤더니 이때 외부 영업 나가시는 분들 많으시고요. 그리고 뭐 트럭 운전하시는 분들, 그래서 한참 점심 먹고 움직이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굉장히 또 올라가기 시작하고, 아침만큼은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저녁에 퇴-, 퇴근 시간에도 이제 올라가긴 하는데 아침만큼 올라가진 않는 것 같아요. 퇴근 시간에는 당연히 이제 운동도 하실 거고 뭐 약속도 있고 이러니까 아침만큼 규칙적으로 이동을 하지는 않아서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이제 저녁 먹을 시간쯤에 떨어지고, 그리고 열한 시, 뭐 열두 시 요 사이가 올라, 또 올라가는 이유가 아이들 재울 때 오디오북 많이 사용하시고, 그리고 지금 남자 여자 제가 구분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특히 여성분들이 피크를 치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요때 아동서 이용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아동서는 되게 반복 재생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 아시겠지만 엄마가 읽어주는 게 힘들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 그 플레이어를 그냥 자동으로 켜놓고 똑같은 컨텐츠를 계속 반복 재생을 해서 엄마는 그 시간에 이제 드라마를 보시는 것 같은, 같다고 지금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특히 여성 그 이용자들의 이, 그 이용 시간이 밤 열 시, 아, 아홉 시부터 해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런 패턴을 보이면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오디오북이 어떤 컨텐츠가 베스트셀러에 올랐는지를 지-, 저희도 집계를 좀 해봤고요. 앞서서 이제 종이책 판매량, 뭐 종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이제 종이책이 어느 정도 판매됐는지 그 데이터 보여주셨는데, 어, 되게 좀 다른 양상을 보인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게 오디오북은 사실 신간과 구간의 구분이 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제가 소설 분야를 이렇게 나눠 놓은 이유가 어, 사실 베스트셀러 순위에 소설이 매-, 굉장히 많은 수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설 베스트 이십까지만 뽑았는데 제가 이제 그 안에 이렇게 <laughs> 비소설을 골라보니 너무 양이 적어서 소설과 비소설을 좀 나눠서 보여드리려고 예, 정리를 따로 해왔고요. 어, 호전몽전이라는 컨텐츠를 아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웹소설 좋아하신다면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게 웹소설로 먼저 연재가 시작됐다가 종이책이 지금 출간돼서 판매되, 판매되고 있는 책이고 도서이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웹소설 형태로 연재 형태로 서비스를 했던 컨텐츠입니다. 근데 압도적으로 지금 네, 작년부터 계속 이제 약간 돌풍을 좀 일으키고 있고, 특히 남성분들이 매우 좋아하는 컨텐츠로 지금 자리를 완전 잡았고요. 그리고 이게 연재 회차가 한 오백 회차가 넘는 건데 굉장히 꾸준하게 열심히 들으시고 연재가 완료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계속 이제 이어듣기 계속 반복돼서 하는 분들 많으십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순위를 보시면 이 책은 내가 아는 책일 수 책인데 이건 내가 모르는 책인데 하실 텐데 중간중간에 모르겠다고 생각하시는 거는 대부분 웹소설이고요. 네, 그래서 어, 라플라스의 마녀는 당연히 아실 거고, 삼 위 그 동천만물 수리점은 이것도 웹소설 컨텐츠, 연재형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 그 다음에 백만장자를 위한 공짜 음식, 그리고 베니스의 개성상인과 옷소매 붉은 끝동도 약간 좀 아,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베니스의 개성상인은 옛날에 나온 책인데 저희가 옛날 소설들을 오디오북으로 만들었는데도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뒤에 좀 장표에서 좀 설명을 좀 더 드리기는 할 건데, 어, 이게 종이책 베스트셀러와 전혀 상관이 없는 형태를 보이고 있다는 게 사실 오디오북의 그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태백산맥도 사실은 이제 굉장히 그 베스트셀러 순위에 올라간 게 되게 옛날이잖아요. 근데 더 오디오북으로 지금 저희가 십 권까지 다 제, 그 제작해서 서비스하고 있는데 굉장히 돌풍을 일으켰던 그런 컨텐츠이고, 이제 어, 뭐 대학교 때 읽었는데 읽었 다 뭐 읽지 못했는데 읽어서 좋았다. 그리고 장편들 같은 경우는 특히 그런 반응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길어서 못 읽었는데 오디오북으로 들으니 좋다. 뭐 개미도 사실 옛날 그 도서이기 때문에. 그리고 동트기 힘든 긴밤이라는 책은 어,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중국 소설이고, 이게 이제 뭐 영화와 드라마화 된다고 얘기가 있었는데 이제 무슨 중국 관련 이슈 때문에 그거는 연기가 됐는데 오디오북에서는 꽤 잘 된 컨텐츠입니다.
예, 이십이는 이십이까지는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좀 짤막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여기서는 웹소설이 아닌데도 뭐, 어, 처음 보는 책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십자도 살인 사건이나 뭐 탐정홍련이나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이런 책 같은 경우는 추리 소설들이고요. 이게 이제 그 추리 작가협회 작가들이 어, 이제 책을 내서 오디오북으로 저희가 제작을 해서 판매를 서비스를 했더니 매우 예, 반응이 좋았던 책들이고, 십자도 살인 사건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 작가분을 직접 만나봤었는데 그 고등학교 과학 선생님이신데 어, 저희 오디오북 인세가 그 교사 월급보다 더 높다고 매우 좋아하셨던 예, 그런 케이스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거 역시 지금까지 보셨던 베스트셀러 순위 패턴하고 좀 다르실 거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비소설 분야를 보시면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더 이제 아는 책이 많다라고 생각은 하실 것 같아요. 근데 구, 중간중간에 구간도 섞여 있어서 이것도 사실 좀 뭐 일반적인 그 모양새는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제가 좀 많이 써서 앞부분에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그 오디오북 그 윌라 상세 페이지에서 교보문고 종이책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링크를 타고 교보문고 그 모바일 웹으로 들어가서 종이책 구매하시는 그 고객들 패턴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 일 점 오 권에서 두 권 정도 구매를 하시고요. 매번 저희가 매월 체크를 하는데 구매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사실 뭐 공식적인 저희 회사의 자료는 아니고 제가 이제 뭐 종이책도 해보고 전자책도 해보고 오디오북도 해보니까 약간 이런 패턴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종이책 이용자랑 전자책 이용자는 텍스트로서 겹치는 부분이 좀 많아지고, 그리고 이 저 겹쳐지는 일 번 부분은 점점 더, 더 영역이 좀 더 넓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데 오디오북은 사실 영역이 제일 넓잖아요. 근데 이걸 보시면 오디오북 이용자들은 앞서 베스트셀러 순위에서도 보셨겠지만 어, 종이책 뭐 판매되는 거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냥 처음 듣는, 보는 컨텐츠는 그냥 신간인 거고, 아는 컨텐츠는 그냥 뭐 구간인 거고, 이렇게 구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디오북 사용자가 지금까지 종이책이나 전자책을 보던 사용자와는 매우 다른 그 그룹이라는 거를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결론을 제가 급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 이제 윌라 오디오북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 근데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회사를 그만두지 않고 계속 다니는 이유는 이 성장세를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다, 예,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용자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지금 종이책 하시는 분들, 전자책 출간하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오디오북도 좀 더 신경 쓰시면 전자책과 종이책으로 커버하지 못했던 어떤 이용자들, 그 컨텐츠 이용자들을 이제 그 어떤 컨텐츠 사용자로서 좀 끌어들일 수 있고, 또 당연히 매출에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디오북이 제가 이제 제, 저의 자료를 보면 오디오북은 도서 콘텐츠에 이제 발을 담그고 있긴 하지만 종이책하고 전자책하고는 매우 다른 콘텐츠로 지금 독립된 콘텐츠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판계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실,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성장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콘텐츠로 지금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 발표해 주신 이화진 상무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